서우 <laughs> 멍멍했어? <laughs> 멍멍이 화낼 때 어떻게? 어 하지? <laughs> 가자. 집에 가보자. <laughs>
귀여워.
멍멍이 귀여워? 어, 서우가 더 귀여워. 가볼까? 집에 안 갈 거야? 조금 더 걸어볼래, 그럼? 알았어. <laughs> 어디 갈 거야? 저쪽으로 가고 싶어? 근데 뛰면 안 돼. 서희 아까 꾹 넘어졌지? 그, 꾹 아야 했지? 응, 손 아야 했대. 어, 괜찮아? 그래. 호 해줘, 호. <laughs> 어이구, 이뻐라. <laughs> 서희가 고마워, 그래야지.
이제 날씨가 풀렸구만.